Ok.
오케이. 이겨야 돼. 꼭 이겨야 돼.
개툭이라고 말씀하시면 개툭이라고 말씀하시면 그게 베트남어로 끝이라는 얘기예요.
아, 네.
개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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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go.
됐어, 됐어.
많이 드세요, 많이.
Kết thúc. Kết thúc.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선생님? 개투?
Kết thúc rồi.
드세요. 아까 잘 드시더니.
Finish! Finish! 예!
예!
완성!
최고, 최고.
완성의 팀플레이!
최고.
완성의 팀플레이! 개뚝. 아, 개뚝 참 좋네. 개뚝.
동훈이 형 어차피 끝나면 하나 드세요. 맛있으니까.
맛있어, 맛있어. 야. 아, 선생님은 선생님은 진짜 웃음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웃음을. 그럼 맛있는 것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아이, 맛있어.
어, 국수다. 쌀국수.
국수 진짜?
내가 또 너무 좋아하잖아.
아, 베트남인데 쌀국수인데! 쌀국수!
여기서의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세 분이 같이 보시면 돼요.
네.
한 사람이 눈을 가린 채 나머지 사람이 모자 벗기기.
무슨 말이지? 여기서요?
자, 한 명이 술래가 됩니다. 두 분이 숨으세요. 그 한
잠깐만요. 지금 이광수를 외치는 함성 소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들려요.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자, 설명드릴게요. 한 분이 술래가 돼요. 두 분이 이 여기 있는 이 모자를 쓰시고 이 공간 어딘가에 숨어 계십니다. 그 술래가 모자를 벗기는 그 시간이 제일 짧으신 우승자예요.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 마음대로 가위바위보! 예! 아, 잠깐만. 아, 먼저 하면 불리하잖아. 그러면은 광수 먼저 하고.
아, 굳이 나를 왜 그래요?
아니야, 광수 먼저 하고.
아, 이런다고 둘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얘 또 불쌍한 표정 짓네. 아. 야, 왜 이렇게 해? 이건 뭐야?
친이 친이
그래, 그럼 지호 네가 네가 맨 마지막에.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아, 형!
아니, 내 맘대로 하는 거잖아.
아, 저. 아, 나 칼 하나도 없잖아요.
광수 먼저 하고 내가 두 번째, 지호 마지막.
예!
오케이.
광수 너도 이거 한번 해.
이광수! Yes. 오케이.
아, 이거?
그리고 이게 오빠.
박수 계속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박수리 계속 치면 계속 치면 조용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하자, 조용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